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누가복음 24장 32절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 141면에 있는 누가복음 24장 32절로 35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로부터 말씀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들 재밌게 보셨죠? 제가 본 곰 연기 중에는 최고입니다. 아주 진짜 곰인 줄, 네, 감사를 드리고요. 아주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2부에는 막 울고 난리가 났어요. 아주 3부는 살짝 강팍하신 것 같은데 아주 복음의 정수를 잘 표현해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또 할렐루야 찬양대 귀한 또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부활절 또 맞이해서 어떤 기도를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병으로 이 땅이 많이 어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터이고, 또 총선을 앞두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의 가정, 또 자녀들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부활절, 이 부활의 큰 은혜와 승리를 나누기 위해 나누 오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기를 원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그 부활절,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기 위해 나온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원하시는 바람은 무엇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오늘 우린 참 재밌는 사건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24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24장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사건들을 적고 있는 한 장의 딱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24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이야기들이 다 적혀져 있습니다. 1절에서 53절까지입니다. 그런데 그 1절에서 53절까지 중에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 대한 이야기가 13절에서부터 35절까지 적혀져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한 사람은 글로벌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이름조차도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이 글로벌한 인물도 이 이전이나 이 이후나 교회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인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분은 아닙니다. 그런 두 제자가 엠마오라는 그러한 지금 어딘지 알지도 못하는 곳으로 가는 그 사건 가운데에 예수님이 함께 하신 이야기들을 13절에서 35절까지 무려 20여 절 이상을 적고 있다는 것이죠. 퍼센트로 따지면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분량을 누가복음 24장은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에 할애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얘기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적고 계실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말 그대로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습 자체가 실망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엠마오라는 곳이 그렇게 중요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하지 않다는 건 그 땅이 별게 아니라는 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서는 그게 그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이 엠마오라는 곳은 이들이 왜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분명한 건 이들의 일 때문에 가는 그곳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고향이라든지 그곳에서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든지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이 거기 있다든지 전혀 예수님과는 관계가 없는 그들과 관계 있는 그곳으로 그들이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실망스러운 건 그들이 엠마오로 가는 그 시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아무런 소망도 품지 못할 그때에 그냥 정처 없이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그 걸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그들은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날도 그냥 그날이 아니라요. 이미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천사를 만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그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제자들에게 그 얘기를 해서 그 얘기가 이미 제자들 사이에 쫙 퍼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그날 아침에. 근데 그날 아침에 이 두 제자는 엠마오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에 대한 일말의 희망이나 믿음이 있었다라면 그들은 움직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니, 움직이셔는 안 됩니다. 그들은 적어도 갈릴리로 가든지 아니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든지 골고다로 가든지 무덤으로 가든지 뭔가 예수님의 다시 사심과 예수님의 행적과 관련 있는 곳으로 갔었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곳으로 가지 않고 엠마오로 갑니다. 그 엠마오로 가면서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나눕니다. 그 아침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요, 가십거리에 불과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시점에서는요, 예수님이 무덤에 안 계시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 군병들에게 돈을 써서 입막음을 하고 그 뒤에 여러 가지의 대비를 하고 있는 그 제사장들 부류보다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더 반응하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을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얘기는 해요. 야, 그 여인이 진짜 무덤이 비었댄다. 야, 다시 살아나셨다는데 진짜일까? 이런 얘기를 그냥 이야기거리로 소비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그들에게는 소비재에 불과했다라는 얘기죠. 어떤 삶의 반응이나 또 어떤 삶의 그들에 대한 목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없는, 단순히 먹고 소비하는 것에 불과한 얘기로 전락해버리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건 그렇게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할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변장을 하거나 위장을 특별히 안 하셔도 충분히 이런 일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은 그들의 눈이 가리워졌다 얘기합니다. 누가 가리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가리워졌다. 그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예수님의 부활을 그려낼 수가 없는 상황에 있는 거죠. 상상하지도 않았던 거죠. 그런 것에 대하여 전혀 예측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찾아온 어떤 젊은이의 모습이 예수님일 거라고는 정말로 생각하지 못했던 그들의 마음의 중심들을 우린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는 거죠. 아니, 조금만 1%, 2%만이라도 그런 생각을 가졌더라면 금방 알아볼 수도 있었을 터인데 그들은 절대로 그런 일들에 대하여 상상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찾아온 예수님이 예수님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거죠. 그들은 그들이 보려고 하는 것만 본 겁니다. 그들이 볼 수 있는 것만 본 거고요. 보고 싶은 것만 봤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오셔서 묻죠. 무슨 얘기를 했냐? 그랬더니 그들이 얘기를 잘합니다. 예수님이라는 분이 정말 귀한 선지자이셨는데 대제사장이 그분을 죽였어요. 거기까지만 얘기하면 좋은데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요, 그분이 무덤이요, 여자들이 찾아갔는데 무덤이 비어 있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 전에 들은 얘기 얘기하듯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시면서 선지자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경에 쓴 글로 통하여 그들에게 설명해 주시기 시작하십니다. 저는 이 부분이 또 굉장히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들은 예수님이 다시 사신 걸 믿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굳이 말씀으로 설명해 주실 시간이 뭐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그들 앞에 예수님이 딱 보여주시면 되잖아요. 그럼 그냥 상황 종료되죠. 그들이 예수님, 야, 아까 그 곰돌이가 예수님 만졌듯이 막 진짜 예수님 살아, 이야, 그럼 상황 끝입니다. 그럼 예수님 부활 그들이 아는 거예요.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게 하고 알게 한다라고 했다라면 딱 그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굳이 그들에게 지금까지 적혀져 있는 모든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증거해 주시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 상황들을 제자들은 나중에 이렇게 묘사하죠. 32절에 보면 우리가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이 예수님을 알아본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가려는 예수님을 붙잡고 식사를 나누는 그 순간 제자들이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예수님인 줄 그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사건들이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과 그 부활의 역사심과 부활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미 새벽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이미 사건은 벌어졌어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그냥 그들이 가고 있는 순간에도 예수님이 이미 부활하신 거예요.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이미 다시 살아나신 사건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역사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왠지 제자들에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부활의 사건은 사건일 뿐 역사나 은혜로 완성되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 두 제자뿐만이 아니에요. 이 이전에도 이미 여인이 무덤에 갔다 왔다가 제자들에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11절에 말씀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 들려 믿지 아니하나. 제자들도 믿지 않은 거예요. 그들이 믿건 믿지 않건 이미 예수님의 부활은 일어났어요.
근데 일어난 사건이 어떠한 역사와 은혜로 넘어가지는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이 온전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온전한 승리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통하여 뭔가 완성형으로 느껴지지 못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분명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대목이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먼저 내가 예수다라고 얘기하시기 이전에 그 전에 모든 말씀을 통하여 그들에게 설명해 주시고 해석해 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것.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건이 아니라 역사가 되고 그 역사가 우리 삶에서 은혜가 될 수 있기 위해서 그 부활의 역사가 온전히 완성형으로 시작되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몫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대목이라는 거죠. 그게 뭐겠습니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모습을 봅니다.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33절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그들은 그때로 일어나 돌이켜 예루살렘을 향하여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가려고 했던 겁니다. 자기의 어떠한 용무가 있는 그곳으로 향하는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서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역사로, 그 역사가 자기의 은혜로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 그들이 일어나 돌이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때 부활의 사건은 부활의 은혜로 그들에게 역사하고 있다는 얘기죠. 부활이 완성형으로 느껴지는 대목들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엠마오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원하시는 부활의 완성형, 그것은 우리의 변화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건은 이미 일어났습니다. 그 사건의 승리는 이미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가 되고 우리의 승리가 되고 우리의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변화라는 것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사건을 통하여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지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 부활의 사건이 여러분들의 삶의 역사와 은혜가 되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는데 노력하고 도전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그 일에 깨어있고 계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얘기합니다. 그 부활에 대한 기쁨을 나눕니다. 그 감사를 전합니다. 그러나 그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발걸음은 여전히 엠마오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엠마오로 갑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 부활하셨어. 이기셨대. 살아나셨대. 어디서 보이셨대. 우리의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지만 우리의 걸음은 여전히 엠마오로 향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내 볼일, 내 원함, 내 욕무, 내 좋아하는 곳, 내 편한 곳, 그곳에 내 걸음은 계속 향하고 있으면서 나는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소비하고 있는 거죠. 난 예수 믿어. 나 예수님 사랑해. 너 사랑해? 나도 사랑해. 우리 얼마나 사랑해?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걸음은 엠마오를 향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할 때 그 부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얼마나 능력으로 승리로 작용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이죠. 오늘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것도 아닙니다. 그분을 안 사랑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얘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 얘기에 그들의 주제를 삼았습니다. 그러나 그 부활의 사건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는 여정 가운데에 있음을 발견하게 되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내가 진짜 살아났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그들의 변화를 요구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엠마오에 가졌던 그들의 모든 욕무들을 내려놓고 진짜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모습들, 그 모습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형의 모습, 그 부활의 완성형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의 완전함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완벽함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변화를 도전하고 깨어있게 하는 그러한 말씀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 가운데 우리 변화 많이 다 예수님 믿고 열심히 많이 변화했는데요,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의 변화는요, 조금 더 깨끗해지고 조금 덜 더럽고 조금 덜 악한, 거기에서 만족하는 건 변화가 아닙니다. 제가 어떤 간증을 봤는데요, 어떤 광고를 하시는 분이 광고를 잘 나가셔서 창업까지 하셨는데 39에 다 망했다는 거예요. 너무 절망이 돼서 이분이 자살을 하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3대째 교회를 다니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를 아주 착실하게 잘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절망 가운데 잘 이겨내지 못하고 죽으려고 하다가 그냥 죽기 너무 아까워서 광고제에 한번 응모를 해보고 입상 한번 해보고 그리고 뭐더라도 남겨놓고 죽자, 그렇게 결심이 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멋진 광고를 준비해서 칸 광고제라는 데다가 응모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떨어졌다는 거예요. 기분이 너무 나쁘다는 거죠. 도대체 어떤 좋은 광고가 있길래 내게 떨어졌나. 그래서 그 광고한 작품들을 쭉 봤다는 거예요.
금상을 받은 작품 안에서 그가 멈춰섰습니다. 금상을 받은 그때 광고가 어떤 작품이었냐면 싱가포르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 의뢰했던 복음적인 광고였다고 합니다. 그 광고가 딱 이겁니다. 영어로 God is dead, 니체. Nietzsche is dead, God. 니체가 신은 죽었다고 얘기했다. 하나님이 니체는 죽었다고 말씀하셨다. 딱 그 광고였다는 거죠. 이분이 그 광고 앞에서 하나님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 스스로가 변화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여태까지는 광고를 하면서 돈을 벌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예 하나님을 위한 광고를 만들겠다고 그의 삶의 방향을 돌이켰다는 것이죠. 3대째 교회를 다니고 여러 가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다른 사람들보다 의로운 삶을 살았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부분이 있음을 우리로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변화는 조금 덜 세상과 약간 나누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 변화는 바라보는 것에 대한 변화인 것입니다. 엠마오를 바라보고 있느냐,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있느냐, 예수님을 가십거리로 얘기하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 앞에 나를 얘기하고 있는가. 가치관과 방향과 우리의 관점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완성형의 어떤 자리를 의미하는 것 아니다라는 얘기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셨던 놀라운 은혜를 은혜로 나누기 위하여 끊임없는 변화에 우리는 깨어있고 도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죽음에서 삶으로, 나누어짐에서 하나됨으로, 그 놀라운 부활의 역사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승리의 자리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를 변화시켜 그 승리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계속하면서 얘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그 승리의 자리에 동참하기 위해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들, 그 모습을 통하여 진정한 부활의 역사가 승리로, 은혜로 우리에게 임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우린 이만하면 됐다. 결국 그거는 우리가 관점을 바꾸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아직 엠마오를 바라보면서 어정쩡한 태도로 예루살렘으로 한두 발자국 더 옮겨놓고 우리는 꽤 많이 괜찮은, 이 정도면, 이건 변화가 아닌 겁니다. 완전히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꿔서 똑같은 것들을 하더라도 다른 겁니다. 밥을 먹더라도 저녁에 밥을 먹는데 건강을 위해서, 다음 삶을 위해서가 아닌, 밥은 똑같이 먹지만 바라보는 건 달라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먹고 그 일들을 위해 먹으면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바라볼 수 있고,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조금씩 조금씩 달려가는 일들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소비재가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장식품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방향입니다. 우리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능력이고 참된 기쁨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활 얘기 듣고 알고 사랑했지만 여전히 발걸음을 옮기지 못하고 있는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찾아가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우리의 삶의 가치관과 관점을 바꾸고 진정한 부활의 승리와 은혜를 누리고 나눌 수 있는 저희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의 변화를 바라봐야 합니다. 돌아온 주일, 돌아온 수요일날 총선이 있습니다. 이 땅에 좋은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늘 내가 원하고 내가 바란 것들로만 바뀌어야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게 좋은 것인지 무엇인지 한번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번 총선에서 우리나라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는 이기고 누구는 지면 그게 이긴 나라가 되겠습니까? 한 사람은 붙고 다 떨어지는 구조에서 승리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로 내가 변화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진정 이 나라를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모두가 이기는 그러한 부활의 승리를 이 땅에서도 경험하는 역사, 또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도전들, 깨어있음, 그러한 일들 가운데에 더욱더 열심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사건이 나의 삶의 역사가 되고 은혜가 될 수 있는 나의 변화의 자리들을 도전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여전히 믿고 있다고는 하지만 엠마오로 가면서 믿고 있는 그 부족함, 완악함, 내가 너무 엠마오로 많이 온 건 아닙니까? 수없이 말을 붙잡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걸음을 멈추지 못하고 말만 하면서 계속 엠마오로 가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방향을 틀어 예루살렘을 보게 하시고 그곳으로 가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나를 위해 이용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를 이용할 수 있는 나의 믿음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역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늘 나는 변하지 않고 세상만을 바꾸기를 원했습니다. 엠마오로 그냥 우리는 갑니다. 늘 예수님 말하고 찬양하고 부르시지만 우리는 그냥 엠마오로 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뜨거워지게 하시고, 그래서 돌이켜 예루살렘으로 나갈 수 있는 저희들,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참된 기쁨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믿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전히 엠마오로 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멈춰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으로 뜨겁게 하시고 일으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를 얘기하고 내가 내려야 할 것, 내가 변화해야 할 것, 내가 깨달아야 할 것들을 얘기하고 늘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여정되게 하여 주실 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대제사장들에게 느껴지는 사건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부활을 소망했던 모든 이들에게 주어졌던 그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